파트너의 손을 잡고 서서 오른 다리를 앞으로 접어 무릎 뒷면에 볼을 끼워줍니다. 허벅지 뒷근육에 힘을 주어 볼을 조인 후 무릎을 뒤로 보내는 동시에 왼쪽 무릎을 구부려 런지 자세를 취해줍니다. 처음과 같은 자세로 돌아와 반대쪽도 동일하게 실시합니다. 주의사항으로는 허리가 뒤로 젖혀지지 않게 유의하며 다리를 뒤로 보내줄 때 정확하게 힙 근육을 쓰도록 합니다.